안녕하세요, 두픽입니다. 이번 배트맨 스포츠토토 승무패 26회차 2020년 7월 15일 21시 저녁 9시 50분에 마감합니다. 중복 3게임 8,000원으로 두픽에서 순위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4경기로 2경기씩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번리 대 울버햄튼입니다. 키포인트는 유로파 진출권 다툼. 자, 번리는 지난 경기 리버풀과의 원정 경기에서 리버풀의 공격을 간신히 잘 막아내면서 역습 찬스에서 골을 기록해 무승부로 승점 1점을 가져왔습니다. 울버햄튼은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3골을 몰아넣으면서 공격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었는데요. 원정 경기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울버햄튼입니다. 양팀 모두 유로파 진출권을 노려볼 만한 순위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두픽은 이 경기 무승부 또는 홈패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 뉴캐슬 대 토트넘입니다. 키포인트는 토트넘의 악재. 현재 갈 길이 바쁜 토트넘인데요. 최근 오리의 동생 사망 소식이 전해지면서 깊은 슬픔에 빠져있는 토트넘입니다. 하지만 뉴캐슬은 리그 13위로 강등권에도 격차가 있고 유로파 진출권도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전 두 경기 모두 패하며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모습을 비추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 토트넘이 슬픔을 견뎌내며 오리에게 승리를 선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두픽은 이번 경기 토트넘의 승리, 홈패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 볼로냐 대 나폴리입니다. 키포인트는 동기부여 없는 나폴리. FA컵 우승으로 유로파 진출이 확정된 나폴리인데요. 이에 볼로냐는 현재 리그 11호 승점을 쌓아야 하는 입장입니다. AC 밀란과의 경기에서 점유율 면에선 압도하였으나 마무리를 하지 못하는 모습과 역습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나폴리입니다. 이에 나폴리의 압승이 불투명해 보이지만 볼로냐를 상대로 쉽게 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두픽은 이번 경기는 홈패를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 AC 밀란 대 파르마 칼초입니다.
키포인트는 AC밀란의 우세. 최근 나폴리와의 경기에서 끌려다니는 경기를 보여주었지만 두 골을 득점하며 승점 1점을 챙긴 AC밀란입니다. 이번 경기에 승점이 필요한 AC밀란인데요. 현재 리그 순위 12위인 파르마 칼초를 홈으로 불러들여 승리를 할 것을 예상이 됩니다. 저희 두픽은 홈승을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삼프도리아 대 칼리아리 칼초입니다. 키포인트는 변수가 많은 삼프도리아. 자, 무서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삼프도리아 대 이렇다 할 공격 루트를 찾지 못하고 있는 칼리아리 칼초의 경기입니다. 배당률 국내 배당 1.9 대 3.0을 주었습니다. 늘 변수가 많았던 삼프도리아인데요. 리그 11위의 칼리아리 칼초는 이번 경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유로파 진출권은 멀어지게 됩니다. 이번 경기 변수가 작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승, 홈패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 아스널 대 리버풀입니다. 키포인트는 유로파 진출권 대 승점 100점. 자, 유로파 진출권 획득의 길이 쉽지 않아 보이는 아스널입니다. 전 경기 토트넘에게 2대1로 패하며 승점을 챙기지 못하였는데요. 리버풀 또한 번리와의 경기에서 서브 자원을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리버풀이 승점 100점을 넘기느냐, 아스널이 유로파 진출권에 한 발짝 다가가느냐인데요. 경기 내용으로는 아스널이 리버풀을 압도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리버풀의 승리로 홈패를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 레체 대 피오렌티입니다. 키포인트는 강등권 탈출 레체. 강등권에 있는 레체와 주춤세를 보이고 있는 피오렌티나입니다. 레체는 강등권 탈출을 위해 사활을 다할 것으로 보이지만 피오렌티나의 벽을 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두픽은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 AS 로마 대 엘라스 베로나입니다. 키포인트는 제코의 부활. 최근 두 경기 승리를 이끌며 승점을 쌓고 있는 AS 로마입니다. 제코의 부활로 활약이 정말 눈부신데요. 엘라스는 원정 경기 어려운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제코의 활약이 기대되며 AS 로마의 승리를 두픽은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 사수올로 칼초 대 유벤투스입니다. 키포인트는 5연승의 벽 유벤투스. 현재 리그 4연승으로 세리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사수올로입니다. 이에 리그 단독 선두이지만 최근 어렵게 경기를 펼치고 있는 유벤투스입니다. 하지만 사수올로가 유벤투스 상대로 점유율 면에서는 압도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며 공격적 빌드업이 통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사수올로의 리그 5연승은 무산될 거라 생각이 되면서 저희 두픽은 이번 경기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10번째 경기 에버턴 대 아스톤빌라입니다. 키포인트는 강등 탈출을 노리는 아스톤빌라. 최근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에버턴입니다. 리그 11위로 유로파 진출은 매우 어려워 보이는 상태입니다. 이에 강등권의 아스톤빌라, 최근 크리스탈 팰리스를 홈으로 불러들여 2대0으로 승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원정 경기에 좋지 않은 모습을 자주 보여줬었는데요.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1번째 경기 레스터시티 대 셰필드입니다. 키포인트는 챔스권 다툼. 챔피언스 진출권 순위를 지켜야 하는 레스터시티입니다. 첼시와의 승점도 1점 차이지만 8위 토트넘까지도 챔스 진출권 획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에 셰필드 또한 무서운 돌풍을 일으키며 리그 7위에 챔스권까지 엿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팀의 경기 빅경기가 될 듯합니다. 이번 경기는 승패 예상납니다. 12번째 경기 토리노 대 제노아입니다. 키포인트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 라이벌 매치. 양팀 라이벌 관계로 두 팀 경기 시 매경기 퇴장이 발생되는 경기입니다. 강등권 싸움의 라이벌인 두 팀, 무승부 경기로도 보여지지만 우리 두픽 8,000원의 행복을 위해 홈 2점을 두어 토리노 승리를 예상합니다. 13번째 경기 크리스탈 대 맨유입니다. 포인트는 크리스탈 팰리스 맨유의 발목을 잡을 것인가?
잔류 확정이 된 크리스탈 팰리스와 챔스권을 향해 달려가는 맨유입니다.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최근 경기에서도 크리스탈 팰리스가 맨유 발목을 붙잡기에는 아직 역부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맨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 14번째 경기 사우스햄튼 대 브라이턴입니다. 키포인트는 브라이턴을 강등권으로 밀어낼 것인가. 리그 잔류 확정된 사우스햄튼은 유로파 진출권은 사실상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브라이턴은 강등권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브라이턴의 전술로 사우스햄튼을 원정에 나서 잡을 수 있을지가 미지수입니다. 홈승, 무승부가 보이는 가운데 우리 두픽에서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피.